고래 이탈 발생, 초강력 저항 구간까지 비트코인 급락분 발생 중에 다시 반등해주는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단기 영상 호재 없이 반등합니다. 낚이면 계좌 박살난다고 경고 드렸었습니다. 제한적 상승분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국 우리가 111.4K를 뚫어내야만이 강력한 상승세가 나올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정말 힘들 수밖에 없는 이유들에 대해서도 짚어드렸습니다. 지금 시점 추가적인 악재들이 쏟아짐에 따라서 정말 경계해야 하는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악재를 목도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분석해보고 그에 맞춰서 차트까지 분석하면서 어떻게 해야 리스크 관리하면서 높은 수익 낼 수 있을지 오늘도 현우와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분석 시작하기 전에 다 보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취소하셔도 좋으니까요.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이트 스터디에서 공부하면서 수익 만들려고 노력하는 트레이더 현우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3시 46분 비트코인과 솔라나에 대한 장기 관점 소개해 보겠습니다. 사실 어제의 급락분은 제가 21시간 전에 찍어드린 영상 통해서 이미 공유드린 내용이었죠. 못 지키면 박살나는 자리 공개해드렸었는데 거기가 어디였냐? 상단의 저항 구간이 너무나도 두껍게 잡혀있고 특히나 추가적으로 일목구름까지 존재하고 있는 만큼 이 자리에서 지지받지 못한다면 강력하게 밀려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짚어드렸었고, 실제로 우리가 4시간 봉상에서 어제의 움직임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일목구름의 지지에 실패한 정확히 이 시점 강력하게 하락분 쏟아지는 이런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단기 영상에서 짚어드렸다시피 정확하게 일목구름대 이탈하는 이 포인트에서 진입하는 방식을 통해서 저희가 106.8K 이 인근까지 숏포지션 체결했고 그에 맞춰서 15배짜리 수익을 만들어 드렸었죠. 2차 진입가 기준으로 109760부터 TP 106.8K까지 2.69% 수익, 레버리지 15배 감안했을 때 30%가량의 수익을 만들어드리니 그 근거가 일목구름대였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 타점 제공해드린 다음에 오늘 아침에 제가 롱 포지션 하나 더 오픈해 놨는데 저희는 103K까지 떨어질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103K에서 105K 구간까지 하락할 확률이 높다라고도 이미 브리핑 드린 바가 있죠. 그 이유는 이슈에서 기인하는데 어떤 이슈가 있는가? 우리는 세 가지 이슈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고래들이 이탈 중인 비트코인, 그리고 ETF에서도 순유출이 나타나고 있고 옵션 만기의 변동성 또한 찾아오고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장기 보유자의 매도세가 확대되고 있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자세히 살펴보았더니 10월 한 달 동안 장기 보유자들이 10만 개의 비트코인을 집어 던졌다. 7월 이후에 최대 규모의 매도세다 라는 분석이 나와 있는 상황. 우리가 113K까지 회복하지 못했을 경우에 심층 조정 국면이 이어지면서 88K까지 간다는 그런 기사인 것이죠. 추가적으로 오늘 상당한 규모의 비트코인 ETF 순유출이 발생하고 있는 그런 상황. 자, 그렇다면 고래의 입장에서도 기관의 입장에서도 모두가 떠나고 있는 이런 코인판, 지금 이 반등이 나오는 것은 사실 맥락에 맞지 않는다. 이건 거짓 반등이다. 개미를 낚아먹기 위한 개수작에 불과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인 것이고, 추가적으로 이 반등분에 대한 설명을 억지로 해보자면 옵션 만기의 변동성으로 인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CME와 바이낸스에서 옵션 만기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옵션이란 것은 돈 많은 사람들의 홀짝놀이 비슷한 겁니다. 우리가 만기 시점에 가격을 맞추는 그런 상품을 옵션이라고 하고, 그런 옵션에 대한 on-chain 데이터 이런 것들까지 참고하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데, 지금 시점 만기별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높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자리가 105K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105K 밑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 제가 단기 영상에서 110K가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 찍고 나서 추가 하락에 베팅한 사람들이 많아짐에 따라서 105K까지 그 기대 수준이 추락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 비트코인의 상승 동력이 약할 수밖에 없는 이런 이슈들에 기인해서 우리는 조심하면서 차트 분석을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버텨줘야만이 다시 한번 코인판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 텐데 어디서 버틸 수 있겠느냐, 이 부분을 참고해 봤을 때 영상 시작부터 켜놓았던 이 중기 채널 민트색 채널선 자리에서 버텨줘야 된다. 그리고 그 값이 얼마다, 108K인 게 이렇게 확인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우리가 여기를 명확하게 올라타 주면서 다시 한번 이 민트 채널 자리를 지지선으로 바꿔놓은 만큼 이번에 하락분이 주어지더라도 여기서 받쳐주길 기도해야 된다. 그러지 못한다면 104.5K 이 자리까지 끌려갈 가능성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이런 입장에 더불어서 옵션 만기에 대해서 105K까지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저희 스터디 계신 분들은 제가 매일 아침마다 올려드리는 시장 이슈 체크해드리면서 오늘 주요 일정에 대해서 특히 오늘 옵션 만기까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주의하셔서 시장에 대비하셔야 된다. 9시 58분에 관측 드렸고, 짧게 짧게 대응하는 방식으로 12%, 또 촬영 직전에 14% 차트 브리핑까지 해드리면서 지금 포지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저희 스터디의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오픈되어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하나 남겨두었습니다. 저희 고정 댓글에도 링크가 있는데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되고 있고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는 그런 소수정예 커뮤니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링크 통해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하고 제출 버튼 누르셔도 좋고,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은 010-8103-7668번 제 개인 업무폰으로 스터디 이렇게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저희 스터디 입장 링크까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많은 정보를 기반으로 더 현명하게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우리는 이 자리 혹은 이 자리 기대하면서 받쳐줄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현우가 그렇게 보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4시간 봉에서 일목구름대가 직선으로 잡혀있는 이 자리 111K 구간이 너무나도 두터운 저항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붉은색 채널 위에도 올라타야 되고 지금 이 일목구름짜리까지 뚫어내야 되며 이 이평선 위로까지 복귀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우리가 날봉에서 봤을 때도 정말 위험한 그런 자리가 눈앞에 하나 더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시점 이평선 위에서 겨우 버티고 있는 그런 형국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 밀려나는 경우에 크게 밀려날 그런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채널은 어떻게 잡았길래 현우가 그렇게 유효하다고 하느냐? 여러분, 채널이라는 것은 추세선에서 기반합니다.
추세선을 확장한 것이 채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1년과 24년의 고점을 연결한 다음 그 다음 변곡되었던 자리, 이 세 자리를 기반으로 채널을 구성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같이 한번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21년의 고점과 24년의 고점을 연결하면 이 선 자체가 지금 시점 하나의 저항선으로 기능합니다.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으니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이 저항을 뚫어내고 나서 그 다음 고점을 찍어냈던 이 자리를 연결해 보았을 때 우리가 정확하게 그 상단의 채널, 확장 채널에 의해서 이런 자리들을 맞아떨어지게 했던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채널을 기반으로 신고까지 맞춰냈던 그런 이력까지 존재하고 있는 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채널이 어느 정도 유효한 중기 채널로 간주하고 전략을 수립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우리가 1시간 봉상에서 확대를 해서 봤을 때 10월 20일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리에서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여기까지 명확하게 올라타 줬어야만 이 상승 추세를 볼 수 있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낙하가 일어났고 추세선 위로 복귀하는 이런 식의 이슈를 기반으로 한 움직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어 줬습니다만 이평선 이탈과 함께 다시 한번 채널권이 뚫리면서 지금 우리가 이 채널 내에서 놀고 있다. 하지만 이슈가 하나 더 다가옴에 따라서 우리가 여기까지 추락을 상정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물론 그 전에 지금 우리가 붉은색 채널과 주황색 채널의 중단선을 이렇게 그어 봤을 때 지금 시점 어느 정도 유효하게 작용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여기서 이미 드러난 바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약하긴 하지만 이 중단선 108자리에서 받쳐주거나 여기서 못 받쳐줬을 땐 우리가 여기까지 끌려갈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런 암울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토탈 차트를 반드시 살펴봐야 합니다. 지금 시점 코인판 내로 다시 한번 자금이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여기까지 명확하게 올라타 줘야만이 그 다음부터 상승을 볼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 비트코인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비트코인과 개별로 움직일 수 있는 다른 코인들에도 이목을 집중해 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로 인해서 저희가 솔라나를 주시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죠. 솔라나로 넘어가기 전에 비트코인 깔끔하게 정리해 드린 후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이슈부터 짚어봐야겠죠. 고래들이 이탈 중입니다. ETF 순유출, 기관 또한 이탈 중이고 지금 반등분은 옵션 만기로 인한 단기 변동성일 뿐 만기 시점에 강력한 하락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제가 이미 on-chain 데이터 상으로 공유드린 바가 있습니다. 차트에서도 4시간봉과 날봉 기준 일목구름의 강력한 저항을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이고 B각 자리에서 또한 밀려나는 모습 보여주었으며 그나마 중기 채널, 지금 보고 계신 이 채널이 지지해줄 가능성이 있는 상황인데 이 채널을 하프 채널 반으로 갈랐던 만큼 그 지지력은 더 약화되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 이 부분 108K에서 지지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밀려난다면 여기까지 밀려나면서 우리가 104.5K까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나마 기대를 걸어볼 만한 것은 우리가 여기서 추세 전환을 시도하기 위해서 강력하게 매집이 진행되었던 order block 구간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인데, 우리가 지표상에서 order block을 이렇게 켜봤을 때 지금 시점 이런 식으로 푸른색 실선이 잡혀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 그에 따라서 이 order block을 기반으로 이 채널 위로 올라탈 수 있었다, 여기엔 세력이 매집한 그런 구간이다 라는 판단 하에서 우리가 이만큼의 지지 구간을 설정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 시점 104.5K부터 105.6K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 이렇게 세팅해 드릴 수 있겠는데, 108K 하프라인에서 지지를 성공했을 경우에 진입하셔서 그 다음 round number 110K까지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제가 매번 round number, 특히나 짝수 단위의 숫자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짚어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가로선 하나를 추가하고 그 좌표를 110K로 설정한다면 별 의미 없이 집어넣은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저항을 맞고 반락, 여기서 지지를 성공하면서 상승, 여기서 또한 명확하게 110K 딛고 일어났다가 다시 한번 110K 밀려나면서 하회, 이런 식으로 명확한 기준점으로 적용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108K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런 식으로 round number 인근에서 몸통들이 걸쳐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아무 의미 없는 그냥 짝수 단위의 숫자일 뿐인데도 그 심리적 지지와 저항이 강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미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08K 찍고 나서 110K 더 나아가기 전에 이 round number를 반드시 뚫어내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여기를 뚫어내주는 그런 움직임이 관측되었을 때 그 차후의 목표가를 저희 코인 인사이트 스터디에서 공유해드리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하지만 혹여 이 구간에서 지지를 실패했을 경우 104.5K에서 105.6K 이 자리에서 지지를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밀려난 경우에는 우리가 최근 트럼프 관세 전쟁으로 인한 강력한 숏 하락분 이외에는 웬만큼 여기까지 내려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눌림목으로 간주하고 롱 매집이 가능하다라는 점까지 짚어드릴 수 있겠네요. 특히나 어제 변동성이 너무나도 강한 장이었기 때문에 25년 10월 30일 어제 2차 목표가 기반으로 170%의 추가 수익까지 만들어드릴 수 있었죠. 그런 만큼 전략도 중요하지만 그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는 점까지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는 솔라나 차트까지 한번 살펴볼 건데, 지금 시점 왜 현우는 솔라나에 집중하고 있는가? 솔라나 staking ETF가 하루 만에 20억 원 순유입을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순유출이 발생하는 것과 대조적이죠. 그리고 여기서도 언급되었던 staking, 이 staking에 관련한 확실한 메리트가 있다는 것이죠. Staking 먼저 설명해 보겠습니다. Staking이라는 것은 여러분 솔라나와 이더리움의 생성 방식이 staking인데, 이 staking이 뭐냐? 예금이자 시스템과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32개의 이더리움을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예치하는 방식을 통해서 한 개의 이더리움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1년 뒤에요. 솔라나의 경우에는 20개의 솔라나를 1년 뒤에 하나로 보상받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율 자체가 5%, 3%짜리 예금 이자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예금 이자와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더리움은 출금을 원할 때 할 수가 없습니다. 34일이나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눈앞에 있죠. 하지만 구조적으로 다른 솔라나, 짧은 unstaking 주기 덕분에 투자자 자금을 더 빠르게 돌려줄 수 있다는 강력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ETF 운용사 누굽니까? 기관의 입장에서 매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추가적으로 솔라나 밈코인의 대장이라는 별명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멸칭으로 작용하기도 하지만 이게 돈이 된다라는 거죠. 왜 돈이 됩니까? 우리가 지금 시점 요즘 시끄러운 지금도 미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이렇게 오피셜 트럼프 차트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니 현우야, 여기서 뭘 봐야 되는 건데? 우리는 거래량을 주시해야 됩니다. 왜 거래량을 주시해야 되느냐? 솔라나 생태계에 소속되어 있는 밈코인들은 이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솔라나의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 솔라나는 그 수수료 가지고 뭐 하느냐? 50%를 소각하고 나머지를 검증자에게 지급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인플레이션 억제와 보상 균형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소각이 발생합니다. 어떻게 됩니까? 공급량이 자연스럽게 억제됩니다. 그에 따라서 공급량이 줄어듭니다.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우리가 장기적으로 이걸 보유하고 있을 때 수수료 기반으로 가격이 천천히 오를 텐데 staking을 기반으로 추가적인 이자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솔라나는 저점 매집을 했을 때 정말 유효한 코인이다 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 코인판 전체가 거의 다 저점 자리에 와 있는 지금 이 시점, 솔라나의 매집 타이밍을 잘 노려서 솔라나를 매집하는 전략이 정말 유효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솔라나 트럼프 관세 전쟁발 그 하락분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잡아봤더니 지금 시점 너무나도 명확하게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게 이렇게 관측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피보나치 0.5에서 0.618 이 구간을 골든존이라고 칭하면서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동반되었을 경우에 강력한 상승분이 나왔다라는 것을 이미 역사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죠. 특히나 솔라나 저번 시점 반익절 100% 현물 10% 냈었던 그 지표 또한 피보나치 되돌림이었던 만큼 지금 그 타점이 눈앞에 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우리가 1시간봉으로 전환해 봤을 때 정확하게 이 붉은 선 피보나치 0.236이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되어주고 있다는 것을 이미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거기다 우리가 저번 이런 급상승분으로 인해서 order block 지표 또한 이렇게 잡혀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피보나치 0.236부터 이 지지 구간 활용하면서 여기서 매집을 진행할 만한 그런 순간에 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솔라나 지금 시점 날봉 장기 이평선을 올라타기 직전인 만큼 이 자리에서 매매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솔라나가 장기 이평선을 명확하게 거래량 동반해서 돌파해준 그 순간부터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점차 보면서 지난번 이런 식의 움직임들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받을 자리도 확실하고 올라탈 자리 또한 확실합니다. 지금 이 솔라나를 주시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지구간 명확하게 이렇게 지표로 나와 있죠. 177에서 185까지 형성되어 있는 이 order block을 기반으로 이미 우리가 이걸 말아 올렸던 이력이 있는 만큼 여기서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존재한다. 지금 몸통이 걸쳐있는 이 라인도 order block의 상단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혹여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피보나치 0.382에 저항을 맞고 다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order block은 유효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을 볼 수 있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에 따라서 솔라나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 또한 이렇게 설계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목도하고 있는 이 order block 구간 내에서 지금 지지가 성공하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다시 한번 기회가 온다면 이 자리에서 매집하는 방식을 통해서 일단은 보고 있는 주황색 라인까지 돌파해야 된다. 왜? 이미 이 자리가 확고한 거래량으로 인해서 저항선으로 작용하게끔 그 기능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딛고 일어나면서 여기를 지지자리로 바꿔준 다음에 그때부터 상승을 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런 기회 없이 날봉 기준 이평선 위로 올라타주는 187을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을 때 그때부터 추가 상승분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가 추세매매 시나리오 또한 구성해 볼 수 있겠죠. 그에 따른 솔라나 추세매매 시나리오 또한 날봉 이평선의 지지 마감을 성공하는 그런 시점, 그리고 거래량이 동반된 그런 시점에 매집하는 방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190 피보나치 0.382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는 말씀, 추가적으로 2차 목표가를 저희 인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겠다라는 말씀까지 드릴 수 있는 겁니다. 혹여 밀려난다고 하더라도 이 order block 구간 내에서 지지를 확인한 다음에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메리트까지 존재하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 솔라나를 정말 잘 주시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지지 확인 그런 거 조금 어려우실 거 아닙니까? 이런 자리 어떻게 잡아낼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저희 또한 이런 자리들 추적해내기 위해서 하루에 10시간씩 차트를 봅니다. 하지만 저희 또한 놓치는 경우가 생길까봐 저희 스터디에서 개발한 이런 식의 보조 지표를 활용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대적으로 안전한 그런 자리들에서 매수 알람 쏴드리고 명확한 자리, 이런 자리에서 거래량 꺾임 발생하자마자 매도 알림 이렇게 쏴드리는 시스템이니만큼 저희 또한 정말 유효하게 활용하면서 어제도 170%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었는데, 이 지표의 시장 이슈 체크와 주요 지표 발표 예정까지 명확하게 체크해냈었기 때문에 170%의 수익이 가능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동매매 지표, 그리고 저희 인사이트 스터디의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열려 있으니까요. 영상 내용 도움되셨다면 지금 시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구독 누르신 후에 저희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통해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코인 인사이트 차트의 언어 매매법 무료 수령, 이렇게 두 가지 체크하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셔도 좋고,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 개인 업무폰 8103-7668번으로 자동 그리고 스터디 이렇게 두 글자 입력해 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솔라나 지금 너무나도 좋은 타점에 와 있고 비트코인의 위험성에 대비해야 되는 지금 이런 장에서 현명하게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 높은 수익 내시고 리스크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